안녕하세요. 청청게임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제가 소서리스 티어 등급표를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 일단은 주관적인 생각이 있다는 점 양해해 주세요. 일단 첫 번째, 사신노바 소서입니다. 아마도 다들 인정하시는 부분일 거예요. 1인방 매핑 점수는 95점을 줬습니다. 100점 아니냐 할 수 있는데 얘보다 더 잘 도는 캐릭터가 존재합니다. 그래서 5점을 깎았고, 그 다음에 풀방 매핑입니다. all 만점 100점입니다. 얘보다 잘 도는 캐릭터가 없어요. 그리고 소서리스 뿐만 아니고 모든 전 캐릭터를 통틀어서 얘보다 편하게 빨리 잘 돌 수 있는 캐릭터가 없습니다. 그래서 만점 줬고요. 그 다음에 보스킬이 좀 아쉬워요. 그래서 80점을 줬습니다. 자, 그 다음에 안정성은 95점을 줬습니다. 아주 준수하죠? 왜냐면 애실이 굉장히 사기예요. 참만 좀 잘 맞춰준다 라고 하시면 엄청나게 안정적입니다. 오히려 밀리 캐릭터들보다도 훨씬 더 안정적이에요. 팔라딘보다도 안정적입니다. 그래서 95점, 엄청나게 높은 점수를 줬습니다. 종합점수 370점, 좀 압도적으로 많이 높죠. 자, 그 다음에 오브 분리 냉기 소서입니다. 다들 아실 거예요. 진짜 1인방 매핑도 준수합니다. 오브 한 번만 쓰면은 주변 다 터져버립니다. 그렇기 때문에 90점. 그리고 풀방도 별 차이가 없어요. 1인방하고. 그냥 녹습니다, 애들이. 무조건 콜각이 2배로 들어가기 때문에 데미지가 세서 금방 잘 녹인다. 곧잘. 90점 좋습니다. 그 다음에 보스킬도 똑같이 90점 줬습니다. 사실 노바보다는 좀 잘 돌거든요. 얼음 장렬도 DPS가 꽤 준수하고, 일단 오브도 구슬 폭발을 잘 시키면 데미지도 준수하고, 분리도 말할 거 없죠. 입만 아픕니다. 자, 그리고 안정성은 85점을 줬습니다. 소속 안정성이 좀 약하지만 오브 분리는 멀리서 쏘기도 하고 애들을 다 광역으로 느리게 하기 때문에 좀 잘 맞지 않는다. 85점을 줬습니다. 종합점수는 355점. 자, 그 다음에 명굴 화전이죠. 명굴 체라 소서다. 1인방 매핑은 오브 분리랑 별 차이가 없다고 생각합니다. 왜냐면 오브가 되게 범위가 넓잖아요. 어차피 애들은 다 한 방에 쓸려나가기 때문에 체라가 타겟팅이 좀 어려움이 있거든요. 오브는 아무데나 써도 괜찮은데 체라는 애들을 맞춰야 됩니다. 그게 좀 스트레스가 있어가지고 90점을 줬고, 그 다음에 풀방 매핑도 현재로서는 파괴참 덕분에 오브 분리랑 별 차이가 안 난다고 생각합니다. 자, 왜냐면 깍이 번개 내성보한테는 좀 약하거든요. 자, 그 다음에 보스킬은 85점입니다. 조금 오브 분리보다는 약한 모습을 볼 수 있어요. DPS상으로. 자, 그 다음에 안정성은 오브 분리보다 높은 이제 90점입니다. 왜냐면 불사조를 착용하시고 그 다음에 명구를 착용하기 때문에 뭐 저항이라든지 댕감이라든지 불사조로 인해서 유지력 이런 것들이 좀 더 좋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준수하게 점수 줬고 동일하게 종합점수 355점을 줬습니다. 자, 그 다음에 화염 소서입니다. 1인방 매핑은 80점이에요. 왜냐면 범위가 좁고 어렵습니다. 하지만 히드라를 깔아준다고 한다면 1인방도 곧잘 빠르게 잘 도는 모습을 볼 수가 있어요. 그리고 풀방 매핑도 동일합니다. 어쨌든 간에 화염소서는 데미지가 괴랄하기 때문에 풀방도 곧잘 잘 돌아요. 하지만 역시나 좀 범위가 작다 라는 단점이라고 볼 수 있겠죠. 자, 허나 보스킬이 압도적입니다. 100점이에요. 모든 소서리스 중에서 가장 보스킬이 빠르다. 특히 히드라가 엄청나게 괴랄합니다. 엄청 좋고, 그 다음에 안정성은 90점 똑같이 명굴체랑 좋습니다. 왜냐면 불사조로 인해서 이제 유지력이 좋겠죠. 피마법이 속대로 인해서. 그래서 종합점수는 350점 좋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S티어가 존재하고요. 한 줄 요약, 사신 노바가 역시나 넘사벽이다. 하늘이다, 신이다, 갑이라고 볼 수 있고, 그 다음에 오브블리 파괴참 최대 수혜자다 라고 볼 수 있겠죠. 원래는 사신 노바나 아니 명굴체라냐 두 개가 좀 나눠 먹었었는데 지금은 오브블리가 낀 모습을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1tier입니다. 탈세 오브블리 소서가 있네요. 1인방 매핑은 데미지가 충분하기도 하고 오브블리가 광역이기 때문에 85점을 줬습니다. 하지만 극 오브블리보다는 데미지가 약하기 때문에 좀 5점을 깎았습니다. 자, 그 다음에 풀방 매핑입니다. 아무래도 탈세 특성상 데미지가 많이 약합니다. 그래서 70점 줬습니다. 애들이 잘 안 녹습니다. 자, 그 다음에 보스킬은 75점을 준 모습을 볼 수가 있겠죠. 왜냐면 데미지가 약하니까요. 자, 그 다음에 안정성은 90점을 줬습니다. 탈세 시 디펜스도 높고 피도 높고 거기다가 오브블리가 광역으로 얼리기 때문에 느리게 하기 때문에 안정성을 후하게 줬습니다. 종합점수는 320점. 그 다음에 초승달 노바 소서입니다. 노바 특성상 1인방에서는 부족함이 없습니다. 굉장히 빠릅니다. 그래서 준수하게 90점을 준 모습을 볼 수가 있겠죠. 하지만 사실 노바보다 데미지가 약하기 때문에 5점을 깎았습니다. 그리고 풀방 매핑은 85점을 줬습니다. 잘 돕니다. 하지만 역시나 사신 노바보다 데미지가 약하다. 85점을 줬고요. 그 다음에 보스킬은 70점을 줬습니다. 데미지 차이가 좀 많이 나요. 노바 특성상 보스킬이 좀 약하기도 하고요. 그래서 70점. 그 다음에 안정성은 80점을 줬습니다. 애쉬를 키지만 조금 애매해요. 왜냐면 사실 노바는 내가 직접 무공을 끼기 때문에 용병에다가 통채를 줘가지고 마나를 엄청 빨리 채울 수 있어요. 하지만 얘는 딜을 위해서 용병에다가 무공을 착용이 필수이기 때문에 메디를 땡겨올 수가 없습니다. 그렇다고 피마나 반반을 하고 웜스의 만땅을 찍자니 웜스 마나 재생이 그렇게 높지도 않아요. 그래서 애매하고, 그렇다고 피 소서를 하자니 그냥 끔살나고 좀 애매합니다. 80점 줬고 종합점수는 325점. 그 다음에 탈세 노바 소서입니다. 노바 특성상 똑같습니다. 90점, 1인방 한정 다 잘 돕니다. 그 다음에 풀방 매핑은 아무래도 초승달 노바보다 다이어댐의 차이가 있기 때문에 좀 낮게 80점을 줬습니다. 하지만 나쁘게 돌지 않아요. 잘 돌 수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보스킬은 똑같이 70점 줬습니다. 데미지가 초승달보다 좀 약하긴 하지만 또이또이하다. 어차피 용병 물 데미지에 기대를 해야 된다 라고 볼 수 있겠죠. 그 다음에 안정성은 초승달보다 좀 더 높기 때문에 탈세시 85점을 줬습니다. 종합점수는 325점. 그 다음에 탈세 서리빨 소서입니다. 1인방 한정, 그죠? 노바랑 똑같습니다. 90점, 굉장히 빠릅니다. 하지만 풀방에서 좀 차이가 많이 나요. 왜냐면 딜의 고점이 명확하기 때문에 노바보다 데미지가 약하다, 반타작 난다 라고 볼 수 있겠죠. 70점 줬고요. 그 다음에 보스킬은 노바 특성상 보스킬이 약한데 하필이면 노바보다도 더 데미지가 약합니다. 그래서 60점 줬습니다. 그 다음에 안정성은 느리게 하기도 하고 탈셋을 끼기도 하고 하기 때문에 85점 줬습니다. 종합점수는 305점. 그 다음에 여기서 엥 할 수 있습니다. 드림 노바 소서가 1tier라고 생각합니다. 왜냐면 1인방 한정 어떤 소서보다도 매핑이 가장 빠릅니다. 홀쇼 오라가 데미지가 엄청 센데 1인방 한정에서는 액트 1, 2, 3는 다 한두 방 컷에 온 전 화면 범위 안에 애들이 자동으로 쓸려져 나갑니다. 그리고 카우방이던 카생이던 성체던 간에 텔포하신 다음에 static을 두 방 써주면 온 범위 안에 있는 애들이 그냥 다 픽픽 쓰러져 나갑니다. 거기다가 노바까지 써주면 더 빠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히려 매핑 1인방 한정 깡패다. 가장 빠르다. 100점 줬고요. 그 다음에 풀방 매핑은 아무래도 다이어댐을 못 깨기도 하고 하기 때문에 75점 줬습니다. 하지만 못 도는 거 아니에요. 제가 드림 노바 소서로 실제로 8인방 릴방을 좀 뛰고 다녔습니다. 자, 그 다음에 보스킬은 데미지가 약하기 때문에 65점 줬습니다. 호시 오라가 아무런 도움이 못 돼요. 자, 그 다음에 안정성은 85점을 줬습니다. 자, 왜냐면 애쉬를 키기 때문이에요. 그 다음에 종합점수는 325점을 줬습니다. 준수하죠? 자, 한 줄 요약. 노바류들은 일단 기본 매핑은 깔고 간다. 점수를 깔고 간다 라고 볼 수가 있겠죠. 그리고 탈세 개사기다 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2tier입니다. 탈색 화염소서입니다. 아무래도 화염소서가 좀 매핑이 약합니다. 왜냐면 범위가 좁기 때문에 75점을 줬고요. 헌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좀 후한 점수를 줬죠. 왜냐면 데미지가 세기 때문에 곧잘 잘 도는 모습을 볼 수가 있어요. 나쁘게 돌지 않습니다. 자, 그 다음에 풀방 매핑입니다. 65점을 줬습니다. 아무래도 방패에다가 불사조를 끼기 때문에 패키가 낮기도 하고 데미지도 극화염소서보다 반타작 나고 범위도 좁고 하기 때문에 잘 못 돌아요. 65점을 줬습니다. 헌데 보스킬이 90점을 줬습니다. 물론 그 화염소서 마냥 100점을 줄 수는 없겠죠. 데미지가 약하니까. 근데 하지만 탈색 화염소서라도 히드라 때문에 파볼의 괴란 데미지 때문에 사신소서보다 더 잘 돕니다. 보스킬을 잘 줬습니다. 그래서 90점을 줬고요. 그 다음에 안정성은 당연하게도 탈색을 끼기 때문에 안전하기도 하고 그리고 불사조가 있기 때문에 유지력도 좋겠죠. 85점을 줬습니다. 종합점수 315점. 그 다음에 탈색 체라소서입니다. 1인방에서는 잘 돌죠. 하지만 노바보다는 잘 못 돕니다. 85점을 줬고요. 그 다음에 풀방 매핑은 데미지가 좀 많이 약해요. 그래서 70점 줬습니다. 엄청 많이 때려야 됩니다. 진짜. 그 다음에 보스킬은 70점 줬습니다. 잘 못 잡죠. 데미지 딸려서. 그 다음에 안정성은 탈색을 끼기 때문에 아무래도 80점 후하게 줬습니다. 종합점수는 305점입니다. 그 다음에 사신체라 소서입니다. 1인방 매핑은 동일해요. 85점을 줬습니다. 그리고 풀방 매핑은 데미지는 세기 때문에 80점을 준 모습을 볼 수가 있어요. 하지만 그럴 바에는 명굴 체라소서가 낫다. 패키를 맞추기가 어렵다 라고 볼 수 있겠죠. 그 다음에 보스킬은 데미지 준수하기 때문에 80점을 줬습니다. 그리고 안정성은 70점을 줬습니다. 왜냐면 체라소서는 애쉬를 킬 수가 없어요. 왜냐면 시너지에서만 이미 100개를 먹고 가기 때문에 애쉬를 사용하지 않고 이제 멀리서 피를 사용하기 때문에 가뜩이나 또 방패를 사용을 못하기 때문에, 그죠? 양손무기이기 때문에 70점 줬습니다. 종합점수는 315점을 줬습니다. 자, 그 다음에 극분리소서입니다. 극분리 뭐 1tier 아닌가 할 수 있습니다. 헌데 점수 낮아요. 왜냐? 1인방 매핑 잘 못 돕니다. 왜냐면 극분리는 쳐 맞지가 않아요. 로또딜, 로또딜. 아무리 써도 애들이 잘 맞지가 않습니다. 답답합니다. 그리고 풀방 매핑도 똑같이 75점입니다. 데미지는 센데 맞지가 않아요. 1인방이나 풀방이나 사냥 속도가 별 차이가 안 나요. 어쨌든 간에 애들이 한 방에 죽는 건 맞는데 어쨌든 간에 안 맞아. 그래서 75점 줬고요. 그 다음에 보스킬은 굉장히 잘 잡습니다. 데미지가 셉니다. 85점을 줬습니다. 그리고 안정성은 80점 줬어요. 왜냐면 빙결도 시키기도 하고 하니까 후하게 준 모습을 볼 수가 있겠죠. 그래서 종합점수는 315점이다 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한 줄 요약. 소소는 소소다. 이 tier까지는 다 할만하다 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3tier입니다. 드림7 소서입니다. 1인방 매핑은 아무래도 드림 소서 특성상 전 범위에다가 홀슈 오라를 뿌려주기 때문에 잘 돕니다. 하지만 드림 노바 소서보다는 잘 못 돌겠죠. 왜냐면 패캐도 낮고 텔포가 느리겠죠. 그렇기 때문에 80점. 하지만 잘 돈다. 준수하게. 그리고 풀방 매핑은 55점이라는 엄청 암울한 점수를 줬습니다. 왜냐면 질 데미지가 막 55K, 60K 괴랄하게 나옵니다. 하지만 그 룬어드의 열정을 보시면요. 적중시 괴물 도주라는 옵션이 있어요. 그것 때문에 질을 쓰면은 1인방 한정에서는 애들이 한 방에 쓸려 나가서 도주할 필요가 없겠죠. 왜냐면 도주하기 전에 죽으니까. 근데 풀방은 안 죽는 경우가 많아요. 근데 한번 쳐맞으면 애들이 도망갑니다. 그럼 또다시 텔포 써가지고 따라 붙으면 또 때리면 또 도망갑니다. 그래가지고 잡을 수가 없어요. 그리고 홀슈 오라는 풀방에서 데미지가 쥐꼬리만큼 들어가기 때문에 <laughs> 좀 사냥을 잘 못해요. 그 다음에 보스킬은 괴랄합니다. 데미지가 일단 질 데미지가 뭐 맥댐이 6만 이렇게 나오기 때문에 진짜 잘 졌습니다. 90점 줬고요. 그 다음에 안정성은 아무래도 이제 애쉬를 풀로 켜기도 하고 웜스도 만땅 찍고 할 수 있기 때문에 80점을 줬습니다. 종합점수는 305점. 자, 그 다음에 차지드 볼트 차벌 소서입니다. 1인방 한정 일단 준수히 잘 돕니다. 데미지가 괜찮기 때문에 패캐도 빠르고 80점을 줬습니다. 하지만 풀방에서 분명하게 데미지 한계점을 느껴요. 왜냐면 차지드 볼트가 볼트 개수가 있는데 그게 애들이 맞으면 뒤에 관통을 안 합니다. 그래서 사실 범위 DPS가 많이 약하다. 매핑이 약하다. 70점 줬습니다. 그리고 보스킬은 뛰어납니다. 오히려 그 체라의 라이트닝보다 데미지가 DPS가 더 높아요. 그래서 85점을 줬고요. 그 다음에 안정성은 75점을 줬습니다. 느리게 하지도 못하고, 그죠? 그렇기 때문에 75점 준 모습을 볼 수가 있겠죠. 그래서 종합점수는 310점입니다. 그리고 파벌 오브 소서입니다. 1인방 매핑은 70점 줬어요. 오브 특성상 일단 1인방을 잘 돌기도 하고 그리고 내성도 안 가리고 파벌로 쓸 수 있기 때문에 70점 나쁘지 않은 점수를 줬습니다. 하지만 풀방에서 데미지가 너무 많이 약합니다. 이것도 저것도 아니에요. 오브로만 사냥하기도 힘들고 파벌도 범위도 적고 데미지도 약하고 이도저도 아니게 된다. 그래서 55점을 줬고요. 근데 보스킬도 70점을 줬습니다. 나쁘게 돌진 않아요. 일단 파벌도 세고 오브도 세기 때문에. 하지만 역시나 뭐 하나 특출난 게 없다. 70점. 그리고 안정성도 특출난 게 없다. 70점. 종합점수 265점입니다. 그 다음에 히드라 오브소서죠.
1인방 매핑 한정 75점입니다. 오히려 파볼 오브보다 더 사냥을 잘 해요. 뭐냐면 오브를 깔고 어차피 쿨 타임이 1초 존재하기 때문에 그때 파볼을 쓰기보다 히드라를 깔아놓고 또 오브를 쓰는 게 종합적으로 사냥이 더 빠릅니다. 편하기도 하고. 그래서 75점 줬고요. 하지만 풀방 매핑은 히드라가 단일 타겟팅이라서 또 오브도 범위지만 단일이라고 볼 수 있어요. 왜냐면 볼트가 관통을 안 합니다. 하필 또 데미지도 약해요. 그렇기 때문에 오히려 파보 오브보다 풀방을 잘 못 돈다. 5점 깎았고요. 네, 보스킬은 히드라 특성상 더 잘 돌겠죠. 75점입니다. 그리고 안정성은 동일합니다. 70점. 종합점수는 270점입니다. 한 줄 요약. 파괴참 덕분에 이원소는 시즌 초 액2용으로 전락해버렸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네요. 자, 그 다음에 마지막 4tier입니다. 인첸 석궁 소서입니다. 1인방 한정 65점. 준수하게 잘 도는 모습을 볼 수 있어요. 하지만 범위가 약합니다. 자, 그 다음에 풀방 매핑은 45점을 줬습니다. 데미지도 약하고 범위도 약하고, 그 다음에 보스킬은 60점. 그래도 그나마 보스킬은 좀 잘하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안정성은 60점을 줬습니다. 왜냐면 파이어 데미지를 주는 소서는 불사조를 착용해가지고 안정성을 올릴 수 있는데 아무래도 석궁을 쓰니까 불사조를 착용하지 못합니다. 방패를 못 써요. 그래서 패키도 느리고 하기 때문에 60점을 줬습니다. 종합점수는 230점입니다. 그 다음에 용소서입니다. 정손을 들고서 44 홀파를 쓰는 그 드림소서랑 좀 비슷한 느낌이거든요. 하지만 1인방 매핑은 잘 돕니다. 아무래도 75점. 근데 왜 그러냐 라고 한다면요. 드림소서는 팔라딘의 홀쑥 시너지보다 오히려 소서의 번개 숙련이 더 많은 시너지를 줍니다. 그래서 더 세요. 근데 하지만 용소서는 홀파가 시너지가 그 팔라딘의 시너지보다 화염 숙련 시너지가 반타작 납니다. 데미지가 반타작이 반타작. 하지만 44 홀파가 아무래도 스킬 레벨이 좀 높기 때문에 준수하게 돈다. 75점이라고 볼 수 있어요. 텔포까지 가능하다. 데미지는 반타작이다. 그 다음에 풀방 매핑은 45점입니다. 잘 못 돌아요. 어차피. 용으로 오라로 딜하는 게 아니고 파볼로 아마 딜을 하는, 히드라로 딜을 하는 모습을 볼 수가 있을 겁니다. 45점. 네, 보스킬은 히드라를 쓰기 때문에 65점입니다. 좀 더 높아요. 그리고 안정성은 70점입니다. 왜냐면 용갑옷에서 용방패에서 최대 번개저항 이런 것들이 올라가기 때문에 아무래도 좀 더 강하겠죠. 70점을 줬습니다. 종합점수는 255점. 그 다음에 파이어월 소서입니다. 파월 소서죠. 1인방 매핑 40점입니다. 왜냐면 데미지는 그래야하는데 애들이 맞지를 않아줍니다. 안 맞아요. 그리고 풀방 매핑은 데미지는 센데 안 맞아주는데 또 체력도 많아. 그래서 최하위 20점을 줬습니다. 헌데 보스킬은 끝내줍니다. 뭐 가만히 있어요. 내가 거봉만 먹으면서 맞다이 까면은 애들이 날 때리고 있기 때문에 가만히 fireball을 맞아줍니다. 보스들이. 그래서 보스킬은 끝내준다. 그 다음에 안정성은 80점 줬습니다. 왜냐면 불사조를 낄 수가 있기 때문이겠죠. 종합점수는 230점입니다. 한 줄 요약은 예능이다.